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갤럭시 시리즈 중에서 가성비 보급형을 담당하고 있는 요 A 시리즈들의 막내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A 시리즈는 플래그십인 S 시리즈의 그 아래 단계인데 초고사양 스펙이지만 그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새로운 대안으로 나온 라인이에요. 그런데 S 시리즈나 노트 시리즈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모델명이 나와 있는데 뭐 에스 나인, 에스 텐, 에스 트웬티 이렇게 숫자가 높아질수록 최신 폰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A31, A51, 뭐 A71 이런 식으로 두 자리 숫자가 있는데 그 앞자리가 기기의 급을 의미하고 뒤에 있는 자리가 높을수록 더 최신의 핸드폰이다 라는 걸 의미해요. 갤럭시A 보급 라인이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어서 이거를 좀 직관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숫자로 알아보기 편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오늘은 A31이랑 A21S라는 모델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앞자리가 이나 삼으로 굉장히 좀 낮은 친구들이니까 보급형 중에서도 필요없는 성능이나 기능들은 빼거나 낮추고 가격도 그만큼 낮춰서 가성비를 극한으로 끌어올린 제품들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 외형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신경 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을 간략하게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플라스틱이 후면이고 평범해 보일 수 있는 실버 색상인데 이 무광 마감을 했습니다. 무광 마감을 했고 또 각자 독특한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약간 개성이 보이는 제품들이에요. 디자인은 조금 이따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A21S는 이십구만 칠천 원, 그리고 A31은 삼십칠만 사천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굉장히 마음이 편해지죠? 그럼 각각 성능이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면 좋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두 녀석 간에 팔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나는데 성능상으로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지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갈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왼쪽에 있는 게 A21S, 그리고 오른쪽이 A31이에요. 어떤 것 같나요? 뒷판은 둘 다 플라스틱인데 헤어라인을 넣고 무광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저렴한 느낌이 잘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지문도 잘 남지 않기 때문에 평소에 들고 다닐 때에도 깔끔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어요. 색상은 A21S는 화이트, 블랙, 레드 색상에 지금 보여드리는 실버 신규 색상이 들어왔고요. A31은 Prism Crush Black, Prism Crush Blue, Prism Crush White 색상에 크러쉬 실버 색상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게 실버 색상이랑 패턴이랑 같이 만나니까 특히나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렇게 조금 더 가까이서 보시면은 A21S는 이렇게 직각으로 크로스되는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실버 색상이랑 만나니까 약간 심심한 느낌이 없어지고 차분하고 깔끔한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약간 클래식한 수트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반면에 A31도 패턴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만나면서 좀 더 영한 느낌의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줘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빛 반사가 이렇게 영역별로 나눠지면서 독특한 분위기가 연출되는데요. 최근에 삼성에서 디자인에 새로운 시도들을 많이 하고 있는 편인데 사용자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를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개인적으로 이 두 개 중에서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 A31이었습니다. 이게 각도에 따라서 보이는 모습이 달라져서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자, 실제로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자면은 일단은 A21S는 이런 식으로 전화를 할 때 이런 분위기가 연출될 거고요. A31은 이런 식으로 지금 카메라에도 패턴이 잡힐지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통화할 때 이런 모습이 납니다. 무광의 은은한 실버 색상이라서 누구나 무난하게 선택할 수 있는 색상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을 더 살펴보면은 아까 후면을 보셨을 때 아시겠지만 두 기종 모두 쿼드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이 쿼드 카메라가 말이 되나 이게? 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초광각, 광각, 그리고 심도를 측정하는 depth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여기서 재밌는 게 접사 카메라가 들어가 있어요. 접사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더 자세하게 다뤄드릴게요. 그리고 카메라 카툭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제가 요즘에 계속 노트 이십 울트라를 사용해서 그런지 뭐 요 정도면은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카툭튀인 것 같습니다. 전면을 살펴보시면은 이제 여기서는 보급 기종이라는 게 조금 티가 나는 모습을 보여줘요. 전체적으로 베젤을 줄이려고 노력했지만 균일한 베젤 보이는 위쪽, 그리고 좌우 베젤들, 이런 부분이랑 좀 다르게 이 하단부는 조금 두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이런 현상은 플래그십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현상인데, 아, 그 와중에 좀 재밌었던 거는 지금 여기 영상으로도 보일지 모르겠지만 왼쪽에 있는 에이 삼십일이 팔만 원 더 비싸잖아요. 그래서 베젤이 조금 더 얇습니다. 아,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네요. 미세하게 에이 삼십일이 더 베젤이 얇다는 거 보여드리고, 디자인은 이쯤 살펴보고 이번에는 디스플레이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에이 이십일에스는 육 점 오 인치의 에이치디 플러스를 지원하는 엘시디 디스플레이, 그리고 에이 삼십일은 육 점 사 인치의 풀 에이치디 플러스를 지원하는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격 차이를 확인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일단 화질에서도 차이가 있고 패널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 에이치디 엘시디 저가형 패널을 탑재한 에이 이십일에스는 이 제품만 놓고 보면은 민감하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잘 못 느낄 수도 있지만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인 에이 삼십일과 동시에 비교하면서 볼 때는 이 보급형 엘시디 특유의 약간 연하고 탁한 색감이 느껴집니다. 이거는 엘시디랑 아몰레드의 어쩔 수 없는 차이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카메라를 살펴볼 건데, 카메라는 무려 쿼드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플래그십이랑 조금 다른 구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심도를 잡아주는 depth 카메라, 그리고 사천팔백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 그리고 팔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 여기까지는 구성이 유사한데 이 에이 삼십일 같은 경우에는 오백만 화소, 그리고 에이 이십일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백만 화소의 접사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오아이에스가 빠져 있어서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려는 찰나에 가격이 떠올라가지고 아, 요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 와중에 이 친구들은 접사 카메라가 있어서 좀 신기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로 들어가 보면은 이쪽에 접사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은 노트 이십 울트라에도 없는 기능이죠. 그래서 이런 디테일 샷들을 찍을 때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에이 삼십일과 에이 이십일에스의 접사에서 조금 차이가 나는 부분은 오백만 화소와 이백만 화소라는 건데, 여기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니까 어, 확실히 조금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던 부분은 에이 삼십일에서 찍은 화면은 뒷부분이 더 자연스럽게 날아간 반면에 에이 이십일에스는 약간 노이즈가 낀 듯한 모습을 보여줘요. 요 정도의 차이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둘 다 depth 카메라를 지원하기 때문에 좀 재밌는 기능이 있어요. 지금 이 사진이 한번 테스트를 하면서 라이브 포커스 모드로 촬영한 사진인데, 원래 이렇게 피사체를 두고 나서 사진을 찍으면 배경은 블러로 날아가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후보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있는 라이브 포커스 모드로 사진을 찍게 되면은 뒤에 있는 카메라랑 depth 카메라 이 두 가지로 동시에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물이 이렇게 딱 나왔을 때 배경 효과 변경, 이 녀석을 선택해서 블러를 앞으로 당겨 올지 아니면 뒤에 있는 피사체를 더 흐리게 할지 이런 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에이 이십일에스는 천삼백만 화소, 에이 삼십일은 이천만 화소인데요. 크게 유의미한 차이를 볼 수가 없었어요. 다음으로는 이 성능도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먼저 스펙부터 살펴보면은 에이 삼십일은 미디어텍의 피 육십오 프로세서에 사 기가 램 그리고 육십사 기가 기본 저장 공간을 지원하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오백십이 기가까지 지원합니다. 에이 이십일에스는 엑시노스 팔오공에 삼 기가 램 그리고 저장 공간은 삼십이 기가바이트 기본 지원으로 마찬가지로 마이크로 에스디 오백십이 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해요. 이 작은 저장 공간은 보급형 기종에 딱 맞는 선택이라고 보여져요. 왜냐면 이 많은 스펙 중에서도 특히 가격을 메리트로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차라리 기본 저장 공간을 낮추고 대신에 에스디카드 지원을 통해서 확장시켜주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더 높은 용량을 맞출 수가 있어요. 이게 사실은 제조사에서 용량을 딱 늘려버리면은 그 가격이 훨씬 비싸단 말이에요. 차라리 에스디카드가 훨씬 싸요. 자, 아무튼 각 칩셋의 성능을 테스트해 봤는데 이 두 제품이 사실은 고사양의 게임을 위해서 나온 제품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테스트 겸 한번 대표적으로 배틀그라운드를 실행해 봤어요. 초반 대기실에서는 다같이 사람이 있을 때는 조금 돌릴 때 많이 끊기는 편이었고 비행기를 타고 플레이할 때는 그것보단 조금 덜했습니다. 아주 매끄럽게 가능하다고 말씀 못 드리지만 할 수는 있는 정도였고 배틀그라운드보다 캐주얼한 게임을 즐기시거나 게임을 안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한 성능일 것 같아요. 자, 이것 외에도 좀 기억에 남던 거는 에이 이십일에스에 있던 후면 지문 인식인데요. 이게 갤럭시 에스 나인이나 노트 나인 시리즈 때 들어갔던 건데 여기서 꽤나 편리했던 설정이 이렇게 제가 후면 지문 인식 영역을 쓸어내리면 알림창이 나옵니다. 이거는 사실 갤럭시 Z 플립에도 들어가 있던 기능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가능하다는 거. 이게 육 점 오 인치면 한 손으로 창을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내려줘야 되는데 이 기능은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자, 전체적으로 종합을 해보면 에이 이십일에스는 에이 삼십일과 비교했을 때에는 조금 아쉬운 모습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가격이 굉장히 착하고 카메라도 쿼드 카메라에 접사 같은 재밌는 기능들까지, 그리고 배터리는 무려 오천 밀리암페어예요. 이거 굉장히 큰 거예요. 라이트한 유저들에게는 좋은 선택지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에이 삼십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한 그 가격대의 성능 수준, 그것보다 더 좋다고 생각이 든 제품이었습니다. 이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마찬가지로 쿼드 카메라 지원, 그리고 삼성페이나 플래그십에서 지원하는 대부분의 설정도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어, 외적인 요소들이나 성능은 비교가 안 되겠지만 이 플래그십에 있는 웬만한 기능들은 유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이게 굉장히 좋은 메리트였습니다. 요즘에는 어린 아이들도 핸드폰을 굉장히 빨리 가지는 편이잖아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제품 모두 다 가성비 있는 제품 라인으로 나와서 가격도 부담되지 않고, 그리고 또 초고사양 스펙은 그만큼 필요하지 않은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데 스마트폰은 필요한 그런 분들이 사용하기에 부담이 굉장히 적은 핸드폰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